이번 시간에는 순환소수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순환소수. 순환이라는 것은 반복된다라는 뜻입니다. 순환. 계속하여 반복되는 것을 순환. 많죠. 순환버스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 지하철 중에서도 같은 구간을 계속 반복해서 도는 순환 지하철이 있습니다. 순환 노선. 그러면 이 순환소수는 뜻이 무엇이냐면 소수점 아래의 어떤 자리에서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무한소수. 좀 길죠? 자, 혹시 여러분들 수업 자료가 없으면 한번 적어봐요. <clears throat> 노트에다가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소수점 아래 일정한 자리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끝이 없어요. 순환소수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반복되는 그 배열, 숫자의 배열이 반복될 때 그 한 부분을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부를 거예요. 반복되는 수들의 한 부분, 그것을 순환마디라고 쓸 겁니다. 순환마디. 순환소수와 순환마디라는 말을 쓸 거예요. 우리는 특히나 순환마디 중에서도 첫 번째 순환마디를 이용해서 이 소수를 표현할 겁니다. 순환소수를 표현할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자. 여기에 <clears throat> 3.254, 254, 254, 254가 반복되고 있죠. 그럴 때 반복되는 254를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얘를 순환마디 라고 부르고요. 이 첫 번째 순환마디, 이 첫 번째 순환마디를 이용해서 순환소수를 표현할 건데 방법은 간단해요. 순환마디의 양 끝에 있는 수 위에 점을 찍습니다. 일단 첫 번째 순환마디를 써요. 첫 번째 순환마디를 써요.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양 끝에 있는 순환마디의 왼쪽 끝, 오른쪽 끝에 있는 숫자 위에 여러분 이 점은 속이 꽉 찬 점이에요. 요 기호를 잘못 쓰는 학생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3.254를 쓴 다음에 이렇게 슬래시를 찍는 학생 정말 많아요. 이거 감점이에요. 감점. 사실은 완전히 틀린 건데 이런 기호를 수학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또 어떤 학생들은 그냥 너무 작게 3.254 한 다음에 거의 알아볼 수 없게 소수점 이렇게 살짝살짝 찍어요. 이런 기호도 수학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속이 꽉 찬 굵은 점을 정확하게 찍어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 만약에 순환마디가 하나야. 자, 0.333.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요? 순환마디가 한 자리일 때는 그 순환마디 하나 쓰고요. 그 숫자 위에다가 소수점을 찍으면 돼요. 만약에 순환마디가 두 자리면 두 수만 쓰고 그 위에 각각 점을 찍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환소수를 점을 이용해서 첫 번째 순환마디와 점을 이용해서 표현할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자. 0.777처럼 순환마디가 한 자리여도 상관없어요. 자, 한 자리여도 순환마디 첫 번째 순환마디 7을 쓰고 그 위에 굵은 점을 찍고요. 두 자리여도 상관없습니다. 0.121212. 그러면 첫 번째 순환마디 1.12, 첫 번째 순환마디 1.12 쓰고요. 1, 2 위에 점을 각각 찍습니다. 그리고 순환마디는 꼭 소수 첫 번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될 필요 없어요. 몇 번째 자리든 상관없어요. 여기서는 3, 5, 6이 순환마디이기 때문에 2.0356이라고 쓰고요. 순환마디 3과 6 위에 점을 찍습니다. 굵은 점을 찍으면 돼요. 이렇게 순환소수를 첫 번째 순환마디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원주율은 어때요? 선생님 원주율은 어떤 수라고 그랬죠? 순환하지 않는, 그래서 비순환소수라고 그랬잖아요. 비순환소수. 이거를 나중에 우리는 무리수라고 표현할 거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를 말합니다. 무리수라는 것은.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 노트에다가 또는 교재가 있으면 이퀄 하고요. 순환마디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세요. 순서는 먼저 첫 번째 순환마디를 찾고요. 자, 1이네요. 그죠? 1이네요. 그러면 0.1 첫 번째 순환마디까지 쓰고 그 숫자 위에 굵은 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3번도 볼까요? 자, 3, 5, 7이 순환마디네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순환마디까지 3, 5, 7로 쓰고요. 왼쪽 끝 3 위에 점을 찍고 오른쪽 끝 7 위에 점을 찍으면 순환소수 표현이 됩니다. 이거 눈으로만 보면 안 돼요. 계속 손으로 점을 찍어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한 대로 정말 이상한 수학에서 사용하지 않는 이상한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습관은 손으로 쓰면서 공부하는, 풀이 과정을 논리적으로 쓰면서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잘못된 습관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서술하는 공부 습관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2번을 볼까요? 6, 3, 2 순환마디고요. 이퀄 쓰고요. 자, 이퀄도 빠뜨리면 안 돼. 0.63 첫 번째 순환마디 쓰고 6 위에 3 위에 이렇게 쓰고 됩니다. 자, 그리고 4번도 볼까요? 4, 9죠. 그래서 첫 번째 순환마디 2, 4, 9까지 쓰고 4 위에 9 위에 굵은 점을 찍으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잘하고 있죠? 오케이. 좋아요. 쉽죠? 자, 여기서 잘못된 걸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것은 첫 번째 순환마디를 잘못 집었죠. 첫 번째 순환마디는 96이 아니라 69인데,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 볼까요? 여기서는 요 자연수 부분은 순환마디가 아니에요. 순환마디라는 것은 소수점 아래의 수입니다. 그래서 1을 포함하면 안 되고 소수점 아래부터 봐야 돼요. 그래서 214, 241로 표현해야 됩니다. 자연수 부분은 순환마디에 해당이 되지 않아요. 오케이, 여기까지.